역시 한조 유저라서 운이 더럽게 없네요. 이거 방송 아마 2판하고 막판? 할 것 같은데. 갔다 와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업로드 처리가 되면은 일단 업로드 처리하는데 한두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 이후에는 마음대로 볼 수 있어요. 아니요, 주지 말라고요. 주지 말라고요. 찌릿찌릿 일렉트로닉 찌릿찌릿 찌릿 찌릿찌릿 찌릿. 아, 짜릿한 게 좋아. 역시 한조 유저라서 운이 더럽게 없네요. 아, 잘못 들으신 겁니다. 아니, 내가 뭐 한조 유저를 깎겠어? 에이, 설마. 공식 BJ가 아무리 그래도 선이 있지. 나이스. 아, 그건 좀. 아무리 공식 BJ가 약을 많이 팔아도 그렇지 거짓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야. 아니. 오케이. 그만 쏘라 했죠?
깨끗한 자본주의의 힘을 맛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게 죽어. 제가 그만 쏘라고 했죠? 아! 우리 팀
적에게 당했습니다.
믿을 거 못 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환불해야겠다. 어? 역시 한조 유저라서 가장자리 쪽에서도 얼음 두 번 맞고 운이 좀, 네. 아, 두 번 맞은 거 전 5번 맞고 그러니까 운 좋다는 소리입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찌릿찌릿 일렉트로닉 찌릿. 아유, 야, 그만 깔아. 이거 몇 개야 이거. 깔아도 적당히 깔아야지. 아. 아! 도망칩시다. 오케이, 힐 좋고. 아! 꼬멘나사이! 아. 오케이. 아하, 야야야. 아, 평소에 쓰던 게 다 키가 다르니까 이게 헷갈려 조금. 제 원거리 용도나 그런 용도가 있는데 그 용도하고 다 달라요. 그래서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왜 다 안 맞냐. 튀고.
야, 안돼. 나도 천지역전 쓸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일렉트로잉 중독자 앙이었으면 걍 이겼는데 진짜. 헛소리 하지 마세요.
더블 킬!
내가 무슨 M이야. 종중 앙이고 앙이라고. 아, 근데 탈모라는 것보단 낫다. 탈모 앙이에요. 티미가트 육성 공떡? 역시 한주 유저라서 조금. 네, 덤비겠습니다. 덤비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쿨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자살 왜 하세요? 아니, 묶인 채로 여러 명한테 맞다가 떨어지는 거 좋아하세요?
좀 불순하시네요. 아니, 뭐 응응응이야 이거는. 아, 일렉트로니가 하고 오면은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아, 나이스. 고기방패. 아, 잠깐, 잠깐, 잠깐. 나이스. 아, 잠깐, 잠깐, 잠깐. 그러면 안 되지. 아, 일렉트로닉 개꿀. 야, 힐 줘. 힐 달라고. 아니, 우리 팀! 나이스. 아. 아. 지금 갑옷 스킨 입고 가야 돼요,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죽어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 하세요. 한주 유저.
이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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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